예, 여러분, 배추, 무, 엽채류 종류의 달팽이들이 많이 올라오죠. 달팽이가 올라오면 순식간에 예, 작물에 피해를 줍니다. 다 갉아먹어요. 그리고 한두 마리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올라옵니다. 뾰족 민달팽이, 작은 뾰족 민달팽이, 달팽이, 두 줄 민달팽이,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배추에 올라오잖아요. 텃밭 배추 심어 놓으면은. 그러면 배추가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예, 망가져요. 그래서 요 팽길이라는 팽킬, 팽킬이래, 팽킬. 요것도 농약 종류인데, 예, 알맹이로 돼 있어요. 쌀알처럼. 그러면 예, 요거는 이제 사용하는 작물은 어떤 거냐? 배추, 무, 상추, 참나물, 취나물, 인삼, 미나리, 더덕 등 뭐 이런 주로 엽채류, 예, 이런 종류에 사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달팽이 채취 방법은 요거는 이제 이렇게 저 뭐냐, 에, 입재로 돼 있어 가지고 쌀알만하게 돼 있어서 예, 요거를 그 작물 옆에다가 골고루 요렇게 뿌려주기만 하면 돼요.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비 오는 날만 안 뿌려주면 돼요. 비 오는 날은 피해서, 왜냐하면 비가 오면 얘네들이 녹아가지고 용탈이 되니까 효과가 없어지겠죠. 예, 얘는, 얘는 그 저 물주기 할 때도 물 주고 나서 배추에 물을 줘야 된다. 그럼 물을 주고 나서 이제 얘를 사용하면 되고요. 얘가 그대로 뿌려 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달팽이들이, 달팽이들을 이 약이 굉장히 그 저 유인을 해요. 유인을. 달팽이들이 저녁만 되면 얘네들 쪽으로 와가지고 얘를 다 먹고 죽어요. 아주 효과가 좋아요. 제가 이제 해마다 배추에 사용하는 이런 건데, 이런 종류가 몇 가지 나와요. 농약으로, 달팽이 농약으로. 그래서 달팽이 잡는 데는 최고입니다. 최고고, 봉지로 된 것도 나오고 요걸로 된 것도 나오는데, 요거는 오백 그램인데 이게 하나에 저희가 이제 만 원을 주고 샀어요. 그래서 요거를 아, 한 일주일 간격으로 한 두세 번 정도 뿌려주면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수확한 배추는 수확한 일주일 전까지 뿌려도 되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텃밭 배추에 요거를 아주, 예, 용이, 요긴하게, 예, 사용하셔서 달팽이를 잡아서 김장배추 잘 키워보십시오.